이 시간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말씀 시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잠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오늘 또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이렇게 말씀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말씀 통하여서 저희들이 천국 복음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심과 또 보호하심과 공급하심과 정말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으로 저희들에게 정말 주신 모든 것을 깨닫게 하셔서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를 영원히 안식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생명으로 가득한 저희들의 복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질서와 생명과 그 귀한 그 복이 저희들 영혼에 충만케 하셔서 저희들의 삶이 참다운 안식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골로새서 1장 그 18절 이하의 말씀 보겠습니다. 먼저 골로새서 1장 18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신데 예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지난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께 속하신 분이요, 또 이 피조세계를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그 저희들의 그 창조주시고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오늘 저희들 지금 생명의 주인이신 것이죠. 이 모든 세계는 그분을 통하여서 창조되었습니다. 또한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 모든 피조 세계는 먼저 그 저희들 것이 먼저 아닙니다. 이것을 우리가 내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고 다 예수님께 먼저 주신 것을 저희들은 항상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저희들에게 주신 것이고 결국 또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저희들에게 주신 정말 큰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큰 복이 이제 저희들에게 이렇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모든 그 피조 세계는 먼저 저희들 것이 아니고 예수님 것입니다. 원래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으며 이 세상 모든 만물을 그 사람의 관할하에서 다 잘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주관할 수 있도록 세상 만물을 다 주신 것이죠. 그러나 첫사람 아담이 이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에덴 동산에 쫓겨나고 죽음이 왕노릇한 세상으로 쫓겨났습니다.
에덴 동산 이렇게 이런 걸 말씀드리면은 에덴 동산 동화 같은 이야기가 잘 믿겨지십니까? 잘 안 믿겨지시면 그 많은 지식인들이 이를 그저 신화로 여기는데, 그저 그 신화 정도로 이렇게 그러한 생각이 드신다면, 또 하나님의 존재가 안 믿겨지신다면, 또 그 영생이 또 안 믿어지신다면, 먼저 그 반대로 저희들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분명한 것을 먼저 저희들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인간에게 죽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 죽음에 대해 이 죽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나님의 존재와 영생과 또 에덴 동산이 간접적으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그 죽는 거 이제 그저 자연의 이치고 누구나 이렇게 다 맞게 되는 진리다. 이렇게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그냥 눈에 보이고 깨닫고 경험하고 배우고 인식하는 차원에서 죽음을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모든 사람이 죽으니까 이제 그것을 진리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이 만물의 이치요 또 진리인 것처럼 이렇게 윤회 사상 같은 것에 동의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낙엽이 떨어지면 이제 썩어서 땅 밑으로 들어가면 이제 또 양분이 되어서 또 새로운 생명이 또 자라나가게 만들고 해서 이렇게 돌고 도는 이제 이런 것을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 세상은 영원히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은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는 하나님이시요, 진리는 생명입니다. 진리는 영생이요, 빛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고 해서 이 에덴 동산 그 영생의 상태에서 쫓겨나서 죽음이 왕노릇하는 이 세상 자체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 세상 자체를 인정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죄의 삯이 사망이기 때문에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은 우리 그 죄 문제, 인간의 죄 문제를 먼저 해결해 주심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죄 문제 해결받지 않고서는 죽음의 문제도 해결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는 이 세상은 죄 가운데 죽음의 권세에 종노릇하고 이제 그 마지막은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이시며 이 땅은 예수님께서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므로 이 세상은 불심판으로 사라질 세상이며 주님 재림하시면 죽음의 권세 사단은 심판을 받고 이 그 생명의 세계, 진리의 세계, 그 하나님의 창조가 회복되는 새 세상이 도래할 것입니다. 그것이 저희들 참 눈앞에 가까이 와 있는 실체입니다. 실체, 실상이고요. 이 땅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영혼들은 저희들의 영혼은 그 하나님의 영, 성령님으로 회복되어서 영생을 얻고 이 죄가 정해진 육신은 이제 죽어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 우리의 생물학적인 육체는 흙으로 돌아간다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누구나 다 이렇게 죽는 거죠. 그러나 그 육의 몸이 있은즉 신령한 몸이 있다고 고린도전서 15장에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영의 몸은, 육의 몸은 이렇게 생물학적인 육체는 이제 그 흙으로 돌아가지만 이 영의 몸은 씨앗의 형태로 아직 형체가 없습니다. 싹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 다시 오시면 이 영의 몸이 부활하여서 구원받은 영혼과 함께 영의 몸도 부활하여서 전인구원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제 이를 이 영의 몸은, 형체가 없는 영의 몸은 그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렇게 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그 로마서 8장 22절 이하에 보면 <clears throat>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의미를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 몸의 구원, 그 킹제임스 역에 의하면 리뎀션, 그 속량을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의 속량을. 그러니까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한다는 말씀은 이 땅에서 죽음의 권세하에 썩어짐의 종노릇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탄식하는 것이고요. 이 죄된 세상의 만물은 다 썩고 쇠하고 죽어서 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계속 뭐 만물이 옛적부터 있고 계속 돌고 돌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만물은 다 썩고 쇠하고 죽어서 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다 영원할 것 같아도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영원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하시고 이제 구원받은 성도들만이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구원, 이제 이 몸의 구원을 기다려서 이제 구원받은 영혼과 함께 전인 구원을 이루게 되는데, 그러므로 이제 골로새서 오늘 본 말씀 그 18절 말씀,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라는 말씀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이고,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께서 이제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주님 다시 오시면 저희들 몸이 부활하여서 구원받은 영혼과 함께 이제 영생을 누리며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이러한 새 생명의 새 세상의 이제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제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교회의 머리시고 교회는 그분의 몸입니다. 그래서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난 주일 계시록 말씀을 통해서도 전했지만 교회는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몸으로 그 에베소 1장 23절 말씀 기억하실 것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자의 충만이니라. 그러기에 예수님의 몸은 그 삼위일체 하나님, 즉 아버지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그 충만하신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19절에 보면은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오늘 본문 1장 19절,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은 그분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하게 거하셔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 간에 가렸던 죄악을 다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범죄한 인간을 하나님의 존전에서 내어 쫓으셔서 이제 하나님 영과는 단절되고 영생은 이제 단절되고 이 죽음이 왕노릇하는 사단의 권세에 잠시 이렇게 저희들 참으로 만물이 탄식하는 이 세상으로 이렇게 내쫓으셨는데, 이제 그것 모든 것들을 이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는 죄가 가려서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나갈 수도 없고 그 하나님과의 그 관계 회복될 수가 없는데, 이렇게 그 예수님 안에서 그 충만하게 거하심으로 인해서 주님의 십자가의 피로 이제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이제 화평한 관계를 허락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생명과 단절되어서 죽음의 권세에 썩어질 그 모든 피조물의 죄를 그분의 독생자 십자가의 피로 다 씻어주심으로 모든 만물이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창조가 회복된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 또 본문 말씀 그 다음 절 20절에 보면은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을 통해 이루어진 일이므로 하나님께서 충만함으로 거하시는 그 예수님 안에서 만물이 통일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 에베소서 1장 10절 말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이 말씀 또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하나 되게 하심을 의미하는 것이요. 이 에베소서 1장 10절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신다고 했는데, 이 통일이라는 그 원뜻은, 원어의 뜻은 그 영어 표현을 빌리자면 to sum up, gather up, 그러니까 모아지고 수렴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킹 제임스 역에 의하면 이걸 one이라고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말씀하는 것이고요. 오늘 골로새서 1장 20절 본문에 보면은 이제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그래서 화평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단어가 나오는데, 화평은 그 평화입니다. 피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화목해, 여기를 화목이라는 것은 화해입니다. 화해, 그 reconciliation. 그러니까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이제 화평을 이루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신 것이고, 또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해시키셨다는 거예요. 모든 만물을 하나님과 화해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5장 1절 이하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니라. 오늘 저희들이 모두가 이렇게 오직 믿음으로 저희들이 의롭게 됐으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누리시는 정말 이러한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저희들이 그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간 이 축복의 삶을 누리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정말 즐거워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과거 그 에베소서 말씀 전할 때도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참된 평화라는 것은 그냥 전쟁이 그친 상태를 그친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한반도도, 한국의 그 한반도도 전쟁이 그쳤지만은 지금 휴전 상태잖아요. 근데 그러나 이것이 남북이 참 평화의 상태는 아닙니다. 전쟁 상태예요. 근데 휴전했을 뿐이지 전쟁이 그쳤다고 그래서 이게 참다운 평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 평화를 이루려면요, 남북이 대치하던 군인들이 모두 무기를 버리고 또 서로 겨누던 총을 버리고 서로 뭐 얼싸안고 포옹하며 악수를 나누며 또 뭐 요즘 그런 말이 많이 사라졌지만 무슨 강강술래 이런 거 같이 뭐 이렇게 서로 축제해버리며 마음에 이렇게 적대감이 모두 사라진 상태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러기에 참 평화는 전쟁이 그친 상태가 아니라 그 연합한 상태고요. 서로 하나 되고 또 무엇보다도 그 조화를 이루는 상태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0절에 보면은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평화의 의미와 또 이런 그 하나님과 화해케 하시는 그 reconciliation의 의미는 이렇게 그 하나님과 조화를 이루는 상태, 하나 되고 조화를 이루는 상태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만물이 이제 하나님의 생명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그 생명으로 충만하여서 그 생명 질서의 조화를 이루고 하나님과 하나 된 그 새롭게 회복된 그 새하늘과 새 땅, 새 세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기에 모든 만물은 예수님을 통하고 또 예수님을 위해 창조된 것입니다. 그것이 지난 시간 그 살펴본 그 전절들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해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렇다면 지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인류에게 죽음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영과 단절된 이 세상은 어떤 상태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어 죽음의 권세 왕노릇하는, 또 인류에게 죄가 들어온 이 모든 사람이 그 죄로 태어나 죄를 짓고 살다가 죄의 삯인 사망으로 죽어서 그 행위대로 심판받게 되는 것이 율법인데, 그 하나님의 법칙, 그 율법이 작용하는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에서 하나님의 그 진노 아래 있는 이 세상에서 죽음과 심판의 법이 더 이상 작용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제 화해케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예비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가 성령을 받게 되고 저희들의 영이 회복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되고 하나님과 이제 화평한 관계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원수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해케 되어서 하나님과 하나 되고 조화를 이루고 그 생명 질서 안에서 모든 생명의 충만함을 누리는 그 신령한 복을 받게 되었음을 이제 오늘 골로새서 본문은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절 말씀, 골로새서 1장 21절 말씀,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예, 맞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 22절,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그러기에 이 하나님의 목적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이루어졌으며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 모두 하신 일임으로 저희들은 그 어떤 행위가 아니라 저희들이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죄 가운데 있는 존재인데 아무리 선한 행실을 한다고 해도 우리 눈에는 그것이 선한 행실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 보시기엔 그런 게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기 의의 죄된 행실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먼저 선한 사람이 선한 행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나무가 먼저 좋아야 열매도 좋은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의 보혈로 내 죄사함을 정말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렇게 하신 그 말씀, 그 복음을 믿음으로 저희들은 성령 받아 생명의 사람이 되고 선한 생명 열매를 비로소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건 저희들이 옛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이제 새 사람, 저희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그 맺게 하시는, 일하시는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은 저희 인간의 의의 위선적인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생명질서 안에서 풍성한 생명, 저희들 창조의 본모습, 진리의 세계, 참 생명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지난 말씀들을 통해 계속 강조드렸듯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죄된 세상에서 구원받아 구원방주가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되고 모든 창조의 질서, 그 생명의 충만이 회복된 생명체인 것이죠. 근데 그 머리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시요, 교회는 그의 몸이요, 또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작은 교회가 되어서 그 몸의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질서 안에서 참 생명이 회복되어 참사람, 하나님의 그 다스리심을 받는 저희들 영혼의 평화와 안식과 또 조화와 또 하나님과 하나됨을 누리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한없이 부어진 그 영생을 누리시는 성도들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이 썩어짐에 종노릇하며 만물이 탄식하는 이 땅의 삶 속에서 그 진리 생명으로 인도함 받고 하나님의 사랑, 보호하심, 인도하심, 또 주님이 공급하심, 오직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 인도함 받는 복된 성도 되셔서 저희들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열매를 맺는 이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